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현재 약 19% 빠른 속도로 빠지기 시작했죠. 지금 내일 모레예요. 21일 3시에 거래 지원 종료가 되는데 지금 이 구간 어제부터 시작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제 실시간 상승했을 때 우리 단톡방에서 이거 잡아드렸죠. 제가 바로바로 알림 보내드렸었는데 이거 가져가신 분들은 괜찮으셨을 겁니다. 거의 2만원 구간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1,300원 구간으로 내려온 상황이에요. 지금 하지만 지금 이거 한번 놓쳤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이거 기회를 모두 다 잃었다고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게, 자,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1283원, 자, 12,300, 12,000원이죠. 자, 12,000원 구간대 지지라인 여기에 대해서 터치하고선 지금 내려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탈이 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좀 좋게 보시면 됩니다. 자, OEV 보시면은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매도 물량이 크게 나오진 않았는데 밑으로 내려왔다라고 하는 거는 이 고점 찍고 나서 이 손실 최소한으로 보겠다라고 한 분들 매도 물량이 살짝 나와서 그런 거예요. 하지만 큰 물량은 아직도 갖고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은 아직 이틀 남아 있는 동안 단타로 가도 좋고, 자, 이 이틀 안에 어떤 변동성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제가 체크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 자, 이 영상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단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시세 그리고 이 가격까지 뒷부분에 이 종목별로 제가 설명을 해놨으니까 좀 자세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돈 많이 되실 거예요. 단타 부분 필요하신 분들은. 자, 지금 이 부분 갑작스럽게 상승이 나오고, 자, 내려온 것만큼 다시 금방 올라갈 기회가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21일이 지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변동성이 나와서 만약에 지금 이 구간만큼 요 정도로 그대로 해서 지금 상장 폐지가 업비트에서 됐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거래소 또 옮겨야 되겠죠. 그리고 이 거래소 옮겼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하고 어떤 식으로 옮겨야 되는지까지도, 그래야지 이 최소한 손실을 덜 볼 수 있는지까지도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21일 가까이 되기 전에 우리 소통방에서도 제가 계속해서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어느 거래소, 자, 어느 구간까지도 제가 이거 설명드린 거 아시죠? 자, 우리 가족분들, 우리 카톡방 들어와셨던 분들, 지금 여러분들 앞으로도 걱정 좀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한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빠진 적, 그렇게 다 전부 다 빠지진 않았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시간봉 보실게요.
자, 시간봉 보시면은, 자, 어때요? 지금도 거래량 급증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계속 떨어지는 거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이 구간 터치하고 올라가는 거냐, 이 문제인데, 지금 여기서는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 부분, 제가 오늘, 내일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체크해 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 타점, 실시간 타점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010-6641-2604 이 번호로 스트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대응해 나가면서 지금 이 구간 매수 매도 타점 잡아야 돼요. 그리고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빠르게 지금 매수 매도 타점 잡아야 된다는 얘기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왜냐면은 OBV 보시면 빠지진 않았으니까 얘네들 아직 큰 물량이 빠지질 않았어요. 조금이라도 빠진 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 빠진 상황이 아니라는 거. 이거 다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 있다. 제가 분명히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2만원 구간까지는 무조건 한 번은 터치해 준다고. 그리고 23,000원 구간까지도 터치할 여력이 있다. 거래량 터지면 무조건 넘어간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2만원 넘어갔고, 제가 이 과거 영상에 계속 어떻게 찍었는지 확인해 보시면은 이제 믿음이 가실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 소통방에서도 타점 잡으시고 이 문자로도 대응 받으시면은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 폭등하는 구간 놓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번엔 정확하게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6641-2604 스트라이크에 스트라고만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부분 관련돼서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이렇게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같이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알고랜드 매수가, 비중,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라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고, 제가 이 부분 단체 문자로 같이 도와드렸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받거나 하지 않고 100% 무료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방식대로 제가 알고랜드 최근에 도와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소통방에 못 들어오셨던 분들이나 이런 종목, 이런 코인들 대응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지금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추가 등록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6641-2604. 자, 이거 아까 옆에 제가 배너로 띄워놨던 저희 소통 번호인데 이 번호에다가 관심 있으신 코인명을 갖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로 등록을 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있다가 타점 오게 된다, 이런저런 호재들, 소식들 나오게 되고 급상승 부분 같은 경우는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 이렇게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모르는 번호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자, 매수에도 매도에도 대응을 하셔갖고 여러분들 꼭 이런 수익 챙겨가시길, 큰 수익을 다 챙겨가시길, 대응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뭐 저는 뭐 돈 받지 않습니다. 저는 돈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고, 보이시죠? 자, 100% 무료, 여러분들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이 가족방에서도 이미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자, 단타 계획 다시 하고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솔직히 여러분들 가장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가 언제죠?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을 때잖아요. 그래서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 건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 없는지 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지금 같이 잡아드렸던 이 항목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 이전에도 제가 문자를 한 번씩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 잡으시면 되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종목당 수익률 보통 제가 보수적으로 잡는 게 5%에서 10% 정도 잡고 나오는 거를 좀 보고 있는데, 수익률 생각보다 좀 높은 부분이 좀 많죠. 7월에 불장 들어서면서 이 부분 제가 죄다 잡아놓은 상태고, 여러분들 제가 전부 다 확인하면서 거기다 수급 현황, 차트 흐름 이런 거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을 좀 앞으로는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 락업 물량 일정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까지도 확인해서 피해서 여러분들 계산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듯이 뭐 종목명, 추천일, 추천 매도일, 매수, 매도가, 거기다 수익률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제가 추가로 더 드릴 거예요. 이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할 거고, 이 날짜, 일정, 스케줄까지 전부 다 파악한 자료들 보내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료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뭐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 처리까지 같이 갈 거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단타 같은 경우에도 있고, 자, 최대한 이를 지금 불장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죠. 자, 이런 부분이 수익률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만족하실 텐데 이대로만 그냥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기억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기초부터 실전까지 이 부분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쭉 한번 해볼게요. 이걸 전부 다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자, 목차를 보면은 암호화폐는 무엇인가, 자, 그리고 거래소 지갑에 대해서 바이낸스, 업비트, 그 다음에 거래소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되는 자, 이런 방법까지, 거기다가 투자 리스크 분산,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기초까지, 그 다음에 토큰 유통 구조, 실전 전략까지도 제가 체크해 놓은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 지금 번호 어디냐면은 제가 이 번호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자 주시면 되고, 제가 밑에 거 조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보조지표 설정법입니다. 자, 이 자료 보시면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거기다가 자, 볼린저 밴드, 자, 아시죠? 이 부분까지도 어떤 식으로 반등 포인트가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과열에 대해서도 체크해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 다 실력 다 끌어올려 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조지표 설정법, 자, HMA 여기에 대해서 거래량과 뭐 가중이평선 같은 간단 지표 설정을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분양 보시면은 바로 따라올 수 있게 제가 이런 식으로 다 체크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이거 궁금했었잖아요. 이거 체크만 몇 개만 해 놓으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 제 영상 없이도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신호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가 자료라고만 여러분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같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실전 전략과 트렌드 예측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머신러닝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까지도 다 챙겨가시면 좋겠고, 이런 부분 문자로만 끝이 아니라 제가 대응 처리까지 같이 직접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매도 전략, 매수 전략 전부 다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